1 2024년 9월 24번 한번 봅시다. 자, 고래들은 매우 효율적입니다. 탄소의 저장에 있어가지고. 자, highly 동그라미 하나 쳐놓고요. 얘가 지금 efficient를 꾸며주고 있죠. 우리 매우로 해석이 되면 highly를 써야 된다고 했었고, 요거랑 대조군으로 주는 게 high가 있었죠. High는 물리적으로 높게 요럴 때 쓰일 때 얘를 쓴다고 했으니까 여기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고래가 탄소 저장에 좋아요. 걔네들이 죽을 때 each, each 나왔네요. 뒤에 무슨 명사 나옵니까? 단수 명사 나와야 되겠네. 각각의 고래들은요, sequester 요거 단어 좀 알아놓읍시다. 뒤에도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격리하다. An average of 30톤, 지금 30톤의 탄소를 평균적으로 격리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기들이 가지고 있을 수 있대요. 30톤을. 뭐 하면서? Taking that carbon, 그러한 카본들을 가지고 있으면서요. 근데 out of the atmosphere, 그러면 대기에서 빼내서요. For centuries, 수세기 동안. 우리 수세기 나왔을 때 for 쓰는 거 뒤에 요거 괜찮다, 그죠? 우리 for 대신에 요 자리에 during이나 while은 안 되겠다, 그죠? During은 특정 기간의 이름이 나와야 되고요. While 같은 경우에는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겠다, 그죠? 자, ABC 순서 갑시다. 여기서 A 끊어줄게요. 자, for comparison, 비교하자면 평균적인 나무는요, absorb 하면 흡수하다. 오직 48파운드의 CO2만 1년에 흡수할 수 있는데, 근데 여기에 비해 가지고 고래는 30톤이나 흡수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는 거네. 자, 그러면 요 for comparison을 기준으로 앞쪽과 뒤쪽이 비교 대상이 있어야겠죠. 앞쪽에서는 뭘 줬죠? 고래를 줬고요. 뒤에는 나무를 줬습니다. 이렇게 대조군 잡아놓고 A로 연결해 주면 될 것 같아요. 기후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각각의 고래들은요, 해양의 상응하는 것, 우리 equivalent 하면 상응하는 이런 의미죠. 근데 무엇에 상응하는 것입니까? 수천 그루의 나무에 상응하는 해양의 그런 상응하는 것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고래 하나가 수천 그루의 나무의 역할을 합니다 가 되는 거겠네. 자, 그리고 다음 또한 나왔네요. 그러면 주제는 같고 소재는 바뀐다. 고래 짱짱맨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 그러면 요거 문장 끼워 넣기 위치 좀 챙겨 놓읍시다.
고래는 또한 help 도와줍니다. 격리하는 것을 도와줍니다. 탄소를 뭐 함으로써? 비옥하게 만들므로써. fertilize 하면 우리 비옥하게 하다. 바다를요. As they release, 왜냐하면 요 as는 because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네. 그들은 방출하기 때문에요. 풍부한 영양소가 풍부한 배설물을 배출하기 때문에 얘네들은 또 탄소의 격리에 도움을 줍니다. 자, help 같은 경우에 뒤에 목적어로 to 부정사를 써도 되고요. 아니면 to 부정사가 생략된 동사 원형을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 요까지 문장 일단 끊어주고요. 아마 ABC 순서를 주게 되면요. 여기서 세 문장을 끊어서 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봅시다. 끊어서 in turn 결국 increasing 여기서는 요거 증가시키면서 이렇게 됐으니까 요거 분사구문. 플랑크톤의 개체수를 증가시키면서요. 근데 그 플랑크톤 또한 탄소들을 격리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것들이 leading some scientists, 그러면 몇몇의 과학자가 to call them 그것들을 engineers of marine ecosystem, 그러면 해양 생태계의 공학자, 기술자라고 부르게 이끄면서요. 요렇게 됐네요. 자, 위에서 지금 얘기한 거는 고래 자체가 탄소 흡수를 많이 할 수 있다 라는 얘기고, 이 밑에서 이 문장을 기점으로 여기서는 고래 자체가 아니라 누가 하는 겁니까? 그렇지. 플랑크톤이 하는 거지. 근데 이 플랑크톤의 번식을 누가 하게 하는 겁니까? 고래가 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는 고래 배설물 때문에 플랑크톤 톤의 개체수가 유지시킨다 하면 안 돼요. 요거 증가시킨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탄소를 많이 가지고 올 수 있어요. 아, 요거는 단어 밑에 나와 있을 건데 식물성의 자, 그리고 하나 더. 지금 여기 보면 they 나오죠. 그리고 요것도 whales도 they로 바꿨을 수도 있습니다. 요거 지칭 추론 조금 신경 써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요 them이 가리키는 거는 몇몇의 과학자가 누구를 해양 생태계의 기술자라고 부릅니까? 앞에 나온 이 고래들을 얘라고 부르겠죠. 자, 계속 갑시다. 그리고 요거의 함축 의미가 뭐냐? 를 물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고래라는 것이 탄소를 저장하기도 하고 배설물을 통해서 비옥하게 만들어서 식물성 플랑크톤의 개체수를 증가시킴으로써 그 다음에 또 탄소를 훨씬 더 많이 저장하도록 만드니까 얘가 해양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시켜준다. 요런 내용이 되겠다. 그죠? 자, 이번에는 2019년에 경제학자들, 근데 무슨 무슨 기금이네. 이 경제학자들은 추정을 했습니다. estimate 하면 추정하다. The value of the ecosystem service provided by each whale. 자, 그러면 각각의 고래들에 의해서 제공되어지는 생태계 서비스의 가치를 얼마 정도로 추정했습니까? 200만 달러가 넘는 걸로 추정했고요. 그들은요, 자, 요 they가 조금 신경 써놔야 됩니다. call off 하면 요구하다. 그들은 요구했습니다. 새로운 글로벌 프로그램, 무엇의 경제적인 어떤 혜택, 뭐 하기 위한 to return whale population. 그러면 고래의 인구를 되돌리기 위한 return A to B 하면 A를 B로 되돌리다. 하나 적어 놓을까요? A를 B로 되돌리다. Pre-industrial, pre가 붙으면 이전의 이런 의미가 되죠. 그러면 산업화 이전의 whaling level, 고래의 수준 정도로 되돌리기 위해 그런 경제적인 인센티브의 새로운 전 세계적인 프로그램을 요구했습니다. 여기서 whaling level을 갖다가 그냥 고래잡이 수준 이렇게 해석을 해놨어요.
당연히 산업화 이전에 고래가 훨씬 더 많았겠죠. 고까지 돌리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One of as 무엇 무엇로서, 하나의 예시로서, 자연에 기반된 해결책의 하나의 예시로서요. 어디에 대한? 기후변화에 대한. 오케이. 그러면 이러한 프로그램을 요구하는 거는 고래입니까? 아니죠. 그지? 얘가 가리키는 거는 앞에 나온 이 경제학자들이 되겠지. 그래서 they 밑줄 다섯 개 쳐놓고 they 묶게 되면 요 they 조금 신경 써놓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요 문장이 economist가 나와야 요 문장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여기서 C 요렇게 순서 배열 잡아 놓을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 문장 갑시다. 그러한 요구들은요. 여기서 calls는 명사로 쓰였어요. Are now being made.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또는 제기되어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위한? 전 세계적인 고래의 restoration 복원 프로그램을 위해서. 근데 뭐 하기 위한? To slow down climate change. 기후변화를 늦추기 위해서요. 요렇게 되겠네. 요것도 어법 괜찮을 것 같아요. 요따가 to 쓸래 아니면 ing 쓸래 뭐 요런 거 to 부정사 뭐 하기 위해서. 그래서 전체 글은 고래가 기후변화에 도움이 된다. 정답은 밑에 1번. Saving whales save the earth and us. 그러면 고래를 구하는 것이 우리 지구와 우리를 구하는 것이다. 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고요. 내용 자체는 크게 뭐 어렵거나 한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순서 배열과 여기 they 요거 좀 신경 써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고생했습니다.